방송?
켰습니다. YT 스카이님이랑 합방하기로.
아, 잠깐. 일시정지 해봐요, 잠깐만. 헤이 용문, 저 말할 거 있는데요. 헤이 용문?
네?
저 말할 거 있는데 욕 쓰지 마세요.
네.
안 돼! 살려주세요!
왜요?
119! 나 죽이나, 아니, 주둥이나 나이스 했음? 나 죽이나, 아니, 주둥이나 나이스 했음?
오우씨.
나 죽이나, 아, 너무 커, 목소리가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, 너무 커, 목소리가.
여보세요?
뭔데, 이거?
이게 뭐냐고.
<laughs> 이거 뭔데?
이게 뭐야?
<laughs> 야, 이거 뭔데, 이게?
마이크 테스트. 아, 잠깐만. 마이크 테스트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잠깐만. 마이크 테스트.
네, 안녕하세요. 뭐야, 나 목소리.
마이크 테스트.
네, 안녕하세요. 뭐야, 나 네, 안녕하세요.
마이크 테스트.
뭐야, 나 안녕하세요.
마이크 테스트.
네, 안녕하세요. 무슨 노래방 소리 들리는데? 노래방 소리가 들려.
이상한 소리가 들려.
<laughs> 그래서 니마, 제가 이 엘리베이터를 소개해드릴게요.
일단 마이크 테스트는 완료가 했어. 네.
엘리베이터가 없는데 문이 열리는 엘리베이터예요. 이거 상품 소개.
얘 왜 이래요? 어떻게 올렸어요?
저?
어째 올렸노?
그냥 올렸어요.
2층으로 하면 내려갈 거 아니야.
잠깐만, 나 이거 겁나 점프 뛰고 있을게.
쟤 올라가면 이상한 거.
자, 들어가. 아, 뭐야.
야, 쟤 어디가?
야, 잠깐만.
쟤 어디가?
<laughs> 잠깐만.
쟤 어디가?
<laughs> 쟤 어디가? 잠깐만. 뭐야, 저거. 저게 뭐노? 저게 뭐노? 저거 내려가고 있는 거 맞지? 저거? 내려가고 있는 거 맞지? 저 내려가고 있는 거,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? 어디 쪽으로 내려오는 거야, 이거? 뭐야, 내가, 저거 맞지? <laughs> 저거 맞지? <laughs> 저게 뭐지?
야, 저게 엘레벤이야?
<laughs> 이게 뭐지?
쟤 어째 가는
안녕하세요.
야, 쟤 멘붕 왔다.
안녕하세요. 댕댕이라고 합니다.
야, 타워브레이커
바이크를 구입을 했습니다. 마이크. 몰라. 아니, 이게 뭐야, 이게.
나 이거 게임 소리가 안 들린다.
이게 엘리베이터냐?
조졌다.
뭐?
게임 소리가 안 들린다. 조졌다.
이게 엘리베이터냐? 야, 이게 엘리베이터. 갑자기 문이 열리는 엘리베이터?
댕댕아, 잠깐만 조용히 좀 해줄 수 있어?
오케이. 뭐야, 이거.
어디서 미쓰비시 엘리베이터가 소리가 나지? 잠깐만, 잠깐 내려온다. 헐, 어이. 헤이, 영문! 이름을 중국산 엘리베이터 탑싸기로 바꾸세요.
조졌어요.
왜?
게임 소리 안 들려.
게임 소리 안 들려?
응.
나 망했어.